유랑단 멤버들과 좀 자주 만나서 함께, 다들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자주자주 보지는 못해요. 네. 콘서트 하면 꼭 달려갈게요. 네, 꼭 오세요. 예슬씨랑은 친하지 않나요? 아, 맞아요. <laughs> 예슬이 누나랑 친합니다. 네. 생일 당일날도 방송 한 번 더 할 수 있으면 하겠습니다. 미니 골프 주신다고. 이 시간에 피부 실화예요. 반짝반짝. 진짜 피부에 아무것도 안 했는데. <laughs> 맛있겠네요. 건강하세요. 항상 건강하게 살려고 운동도 열심히 한답니다. 실물 꼭 한번 보고 싶어요. 네, 꼭 오세요. 실물 뵈러. 취미가 뭐예요? 저는 수영하는 거 되게 좋아하고 그래요. 아이쇼핑하는 것도 좋아하고. <laughs> 삼촌 빨리 주무세요. <laughs> 유진이야? 피부를 위해서? 애교, 애교, 보여. 애교, 제가 원래 사실은 애교 그런 걸 잘 못해요. 네. <laughs> 취미가 피부 가꾸기 그건 아니에요. <laughs> 저희 엄마가 진짜 좋아하셨는데 트롯 전국체전 나오시는 거 너무 좋아하셨어요. 감사하다고 꼭 전해주세요. 유진이 안녕. 유진이 안녕. 잘 지내고 있는 거지? 우리 유진이 왔나봐요. 유진이랑도 대화 좀 해주세요. 가수님 운동 많이 하시고 건강관리 잘하세요. 네, 건강관리 화이팅 잘하겠습니다. 며칠 전에 제가 코로나 백신을 맞았는데 좀 아프더라고요. 네. 말 자체가 애교예요. 말 자체가. <laughs> 자기관리 최고입니다. 감사해요. 손하트만, 손하트. <laughs> 맞아요. 저 부끄러움 많아요. 웨이트도 하고 수영도 하고 그럽니다. 어떤 운동 하세요? 역시 남자는 잘생겨야 돼. 근데 저는 제가 잘생겼다 생각하지 않습니다. 이게 누구야? 트롯계 왕자님 아니야? 자주 소통해주세요. <laughs> 형 안녕. 맞아요. 우리 유진이는 제가 좋은 게 아니고 제 피부가 더 좋은가 봐요.
방송에서는 부끄러움, 그러게요. 노래할 때는 제가 부끄러움이 별로 없는데 부끄러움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부끄러움이 매력이죠. 감사합니다. 예쁘게 봐주셔서. 유진이 화이팅! 혹시 키가 몇이에요? 키 저 몇으로 보여요? 백신 오늘 좀 괜찮아졌어요. 네. 할머니께 전화 자주 하시나요? 전화 좀 바쁘면 못하고 하루에 한 번은 꼭 하려고 하는데 안 그럴 때도 있고 그래요. 진짜 라이브 하니 친해지는 것 같아요. 제가 이걸 처음 했는데 처음 하기가 어려운 거지 하다 보면 더 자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182? <laughs> 감사해요. 진짜 182면 좋겠다. 177이에요. 저는. 맞추셨다.
영업도로 통과하였습니다.
178 비슷하시다.
안전운전 하십시오.
우리 가수님 오늘 너무 보기 좋고 여러분들과 라이브 방송을 해서 그런 것 같아요. 177이에요. 저는 키가. 저는 다음 주 2차 화이자 맞으면 끝나요. 화이자, 저도 화이자 맞았어요. 행복해 보여서 좋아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친해져요. 네, 우리 친해져요. 근데 형 엄청 커 보이세요. 어떤 사람들은 제가 방송에 나오면 키가 되게 조그만하게 보인다 하더라고요. 키가 뭐 170 정도밖에 안 보인다고, 만나니까 키가 왜 이렇게 크냐고 그러시더라고요. 저희 팬분들 중에서. 용빈님 웃는 모습 자주 보고 싶어요. 맨날 웃을게요. 스마일. 177보다는 더 커 보였는데 다시 재봐요. <laughs> 177키가 제가 20살 때 잰 키였는데, 용빈님 목소리가 너무 매력. 감사합니다. 라방 자주 투표까지 했으니 진짜들 열심히 응원하고 감사합니다. 어머님께도 꼭 감사하다고 전해주세요. 진심 존잘. 존잘. <laughs> 우는 모습도 귀여워요. 되도록이면 TV에서 방송에서 이제 안 울려고 하는데 눈물이 제가 많아가지고 잘 웁니다. <laughs> 목소리가 너무 포근해요. 그런가요? 저는 제 목소리가 마음에 안 드는데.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매력쟁이 목소리.
왜 이렇게 잘생겼어요? 전 잘생겼다고 생각하지 않아요. <laughs> 저 대구 범어동 사는데 할머니 보고 싶네요. 저도 저희 할머니 못 본 지 너무 오래됐어요. 네. 라디오에도 좋을 것 같아요. 목소리가 너무 좋다. 그래요. 목소리 좋은가? 저는 제 목소리가 마음에 안 들어요. 저는 저에게 만족을 못해요. 평소에 늦게 주무시나요? 그때그때 다른 것 같아요. 네. 빨리빨리 자려고 하는데 저희 스케줄상 늦게 잘 때도 있고 그래요. 화면 조금 내리는 게 더 잘 나올 것 같아요. <laughs> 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 이렇게 하는 건가? 이렇게? 됐나? 용빈이 노래는 언제나 경상 풍부해서 배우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배우할 얼굴은 아니죠, 사실. <laughs> 잘생 목소리 애교 빠져든당. 전 애교가 없어요, 사실. <laughs> 끌보이스. 사진도 저는 셀카도 잘 못 찍어가지고, 사진을 제가 잘 못 찍어서 인스타에 사진도 잘 안 올리는 거예요. 사진 찍으면은 이상하게 나와가지고. 지금이 딱 좋아요? 알겠습니다. 이렇게 할게요. 라방 자주 해주세요. 알겠습니다. 라방 자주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저 며칠 전에 백신 맞았어요. 어릴 적 모습도 예뻤는데요. 어릴 때 모습이 어느 정도 그래도 저 있는 것 같아요. 삼남아리랑 좋아요. 민주, 지상. 삼남아리랑이 너무 어려워요. <laughs> 노래하기가. 삼남아리랑 좋은데 호흡 숨 쉴 부분이 별로 없어서 노래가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. 폰 기종이 뭐예요? 폰 저 아이폰이에요. 화이자 모더나인 타이레놀이 안 들어요. 그럼 어떤 걸 먹어야 하나요? 다음 달에 저는 2차를 맞습니다. 1위도 행복하네요. 저도 행복합니다. <laughs> 어렸을 때랑 똑같아요. 잘생김. 감사해요. <laughs> 어릴 때 가요 무대에서 본 적 있어요. 맞아요. 어릴 때 가요 무대. 배우보다 더 잘생겼어요. 감사해요. <laughs> 저 매일 아침 용빈님 노래 들으며 하루 시작합니다. 어떤 노래 들으시면서 하루 시작하시나요? 2차 10월 아마 24일인가? 그때 맞는 것 같아요. 네. 플랜카드 들고 엄청 응원했는데 KBS에서 또 응원하고 싶어요, 빈님. 좋아요, 좋아요. 빙점 부르실 때 너무 잘 부르셨어요. 빙점을 제가 몇 년 전에 가요무대에서 불렀죠. 가요무대 <laughs> 공백기는 없죠? 네, 없죠. 스케줄 말고 연락 잘 안 해서 서운해요, 영빈이. <laughs> 성균이 형. <laughs> 죄송해요. 연락할게요. 웃는 모습 보니 제가 행복해요. 제가 잘 웃습니다. 무슨 띠세요? 저 원숭이띠예요. 네. 공백기는, 네, 공백기는 안 돼요. 안 돼요, 안 돼요. 용빈님 팬카페도 자주 들려주세요. 저 매일 들어갑니다. 거의 매일 들어가요. 네, 다 읽고 있습니다. 네, 저 92년생이에요. 네. 눈이, 네, 좀 충혈됐어요. 아침에 빨리 일어나가지고 여기저기 볼일 보러 다닌다고. 아, 띠동갑? 그러면 12살 차이 나나요? 네. 저 혈액형 뭐게요? 맞춰봐요. <laughs> A형 같은 애 땡이에요. A형 아니에요, 저. 살 좀 빠진 것 같은데, 살, 맞아요. 저 좀 빠졌어요. 한 2kg 빠진 것 같아요. 저랑 한 살 차이 나요. 91년생이에요. 누나인가요? 네. A형, B형, 아까 A형 누가 말씀하셔가지고 AB형, O형 다 나왔는데 <laughs> B형, B형, O형? <laughs> 이거 완전 다 나온 거 아니에요?
저는 O형이에요. 맞아요, O형. <laughs> 아지톡에도 와주세요. 아지톡 어떻게 하는 거예요? 제가 컴퓨터랑 이런 걸 잘 못해가지고. 용빈 회원님 화이팅! 우리 고은쌤 잘 지내시죠? 잘생김에 치인다. 주영이 누나, 정주영 누나가 왔어요. 우리 여러분 누나랑 인사 좀 해주세요. <laughs> 핸드폰 기종은 저는 아이폰이에요. 아이폰. 형 여전히 너무 잘생겼습니다. 너무 빨리 올라가고 읽지를 못하겠네. 민트초코 좋아하세요? 네, 좋아합니다. 그 베스킨라빈스의 민트초코, 베스킨라빈스의 저도 되게 좋아해요. 비님 너무 귀여워요. 귀염 귀염. <laughs> 주영님 옆에 좋았습니다. 저희 주영이 누나 노래 엄청 잘하죠? 안녕하세요, 비니 팬님들. 주영이 누나. <laughs> A형 같은 O형, 나랑 같다. 제가 혈액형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 A형은, AB형은 성격이 어떻고 A형은 어떻고 O형은 어때요? 성격들이 다 어때요? 잘 몰라가지고. 애교 못하신다면서 잘하시네요. <laughs> 그런가? 노래 한 소절 부탁드려요. 어떤 노래 해드릴까요? 물새우는 강원도. 감사합니다. 인생곡이 됐죠? A형은 수줍어요. 그런가? 시합 끝나고 보자. 아직 시합 중임. 다음 주에 연락할게. 알겠어요, 누나. 다음 주에 우리 만나요. 강원도 놀러 오세요. 맞아요. 저 강원도에 올겨울에 보드 타러 가려고 합니다. <laughs> 보드를 제가 잘 못하는데 타러 가려고 합니다. 친구랑 같이, 친구한테 배워보려고.
혈액형 O형이에요. O형. O형은 좀 T죠? 터프 빈님은 아님. O형 터프한가요? 너무 <laughs> 너무 위험한 건 하지 마세요. 맞아요. 친구가 잘 알려주리라 믿고 조심해서 탈게요. 네. 그렇지 않아요. 신곡 계획은 있으시나요? 아직은 신곡 계획은 없습니다. 사랑은 어떻게 생겼을까로 활동해야죠. O형일 줄 알았어요. 왜요? 왜 저 O형일 줄 알았어요? 너무 재미있음요. 매주 해야 하나? <laughs> 라방 잘하시네요. 선말 선생님 미운 사랑. 네, 저는 혼자 삽니다. 골프, 네, 좋아해요. 네. 오늘 라방 최고입니다. 처음인데 잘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. 가수님 제 이상형이에요. 감사합니다. 첫 라방이신데 잘하시네요. 다음에는 더 잘하리라? <laughs> 부끄러움도 없으시고. 네, 여기는 편한 자리니까, 저희 팬들과 함께 있는 자리니까 너무 진솔하게 잘하시네요. 감사합니다. 진솔하게. <laughs> 라방 실감난다. 용빈님 반려동물 있나요? 아니요, 저는 반려동물이 없네요. 네. 노래도 잘하시고 아주 잘하셔요. 오빠 귀 뚫었어요? 아, 옛날에 초등학교 때 귀를 뚫었던 것 같아요. 네, 근데 귀고리를 커서는 안 낍니다. 네. <laughs> 가수님, 사랑비님들 최고죠. 맞아요. 저희 사랑빈 카페 우리 회원님들 최고죠. 최고입니다. 오늘 밤 더 예뻐요. <laughs> 라방 제가 자주자주 해보도록 할게요. 네. 라방, 30분이 넘었네요. 우리 여러분 이제 안녕. <laughs> 안녕. 저도 사랑해요. 오늘 첫 라방인데 너무 많이 와주시고 150분? 네, 오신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함께 해주셔서. 다음에 우리 또 만나요. 하트 하트 뿅뿅. 안녕. <laughs> 다들 굿밤이에요.